이번에는 이제 내년 11월 미 대선을 1년 앞둔 상황에서 미국 민주당의 대선 후보는 어떻게 되고 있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뭐 아시다시피 민주당 소속의 바이든 대통령이 있기 때문에 민주당 내에서 지금 드러내놓고서 한번 후보 경선을 나가보겠다 하는 사람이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거는 공화당이 13명이나 초기에 난립했던 것과는 상당히 대조적인 겁니다. 그거는 현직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런지 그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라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초기에 올 초쯤 자기는 대통령 선거 후보 경선에 뛰어들겠다 그랬었는데 민주당 내부적으로 약간 불협화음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인디펜던트로 무소속으로 나가겠다 선언을 해가지고 지금 민주당에서는 뚜렷한 바이든의 경쟁자가 없는 상황입니다. 거기에는 또 바이든이 이미 내심 내부적으로 재선으로 나가겠다 그런 방침을 정하고 사전에 현직 대통령으로서 영향력을 다 구사해가지고 당내 모든 조직을 이미 사전 정리해서 아우르는 게 때문에 그러지 않았는가 그런 정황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할 것은 개빈 뉴섬이라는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현재 잠재적으로 바이든의 경합자가 될 수 있다, 그런 관측을 얻고 있습니다. 최근에 개빈 뉴섬 주지사가 중국을 방문했는데요. 중국을 방문해서 시진핑 주석도 만나고 대우를 받고 거기서 조그만 학생애들이랑 농구 게임도 보고 뭐 그래서 스킨십도 좀 보여주고 그랬는데, 이 캘리포니아 주의 주지사라면은 비중이 크죠. 캘리포니아 주는 미국의 뭐 52개 주에 한 개 주지만 사실 그 경제력은 세계 5위입니다. 미국, 중국, 뭐 일본, 독일 다음에 캘리포니아입니다. 경제력 중국 그래서 상당히 좀 비중이 있고 또 이전에 레이건 대통령도 캘리포니아 주지사였죠. 그러다가 대통령이 됐고 그 다음에 그 근육질의 사나이 아놀드 슈왈제네거도 캘리포니아 주지사였는데 그 사람은 이제 당시 대통령 야망도 있었습니다만은 제도적으로 법적으로 출생이 오스트리아였기 때문에 미국 출생이 아니라서 그 원천적으로는 될 수가 없었던 점이 있었고요. 그래서 개빈 뉴섬 주지사를 주목을 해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직은 1년을 남았기 때문에 경선 과정이 기본적으로는 공화당과 비슷합니다. 내년 상반기에 민주당 내 선거에 참가하는 대표단, 선거인단 수를 과반수를 확보해야 되니까 그 과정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고 또 현재 바이든이 약간 지지도가 떨어지고 있고 여러 가지 조사에서 트럼프의 근소하게나마 뒤지고 있다 그렇게 되고 있고 최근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충돌로 해서 거기에 대해서 바이든이 약간 비난을 받고 있어서 사람들이 제노사이드 조, 그러니까 학살자 조 바이든을 그렇게 부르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런 면 그리고 건강도 있고요. 끊임없이 그 공개석상에서 좀 약간 노령화된 모습을 보여서 그게 좀 구설수에 오르고 있는데 그래서 약간 변수가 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앞으로 지켜보시면은 미국 민주당 내 대통령 후보에 대해서는 그 진전 상황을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